안녕하세요, 현키맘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고급 중식 메뉴 크림새우를 준비했어요. 어, 생각보다 쉬우니까 끝까지 한번 보시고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지금 시작해 볼게요.
현관앞키친 해요. 현관앞키친.
먼저 새우는 중새우 열다섯 마리고요. 어, 키친타올로 물기를 먼저 제거해 주겠습니다. 새우에 약간의 밑간을 하겠습니다. 소금을 조금 뿌려, 뿌려주고요. 후추도 약간만 뿌려줄게요. 전분 가루에다가 물을 넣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위에 물이 생기거든요. 이 물은 버려줄게요. 계란 하나를 넣어줄게요. 이 정도 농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튀김 온도 체크 한번 해볼게요. 한 방울 딱 넣었을 때 어, 이렇게 바로 떠오르면 됩니다. 이제 새우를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한번 뺐다가 한 번 더 넣을게요. 거의 익었는데요. 한 번 더 튀겨줄게요. 한 번 더 넣어서 바싹하게 더 튀기겠습니다. 소스는 마요네즈 여덟 큰술, 식초 두 큰술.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고급진 맛입니다. 이제 접시 한번 담아 볼게요. 양상추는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뺐습니다. 아까 튀겨둔 새우를 올릴게요. 오늘은 소스를 위에 뿌려볼게요.
레몬은 데코. 조금 뿌려 드셔도 더 상큼하니 맛있어요. 완성! 맛있는 새우 크림 새우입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해서 고급지고 맛있는 크림새우가 완성되었습니다. 겉바속촉 정말 달콤하고 고소한 크림새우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